안녕하세요. 저는 책으로 꿈꾸는 두 아이의 엄마 백진경이에요. 저는 여섯 살, 네 살 두 딸을 키우고 있고요. 어, 책과는 아주 멀었지만 육아를 하면서 지금은 책과 찐친이 된 엄마예요. 어, 그리고 부끄럽지만 육아 에세이 당신은 꽤 괜찮은 엄마입니다의 저자이기도 해요. 음, 학교 다닐 때 이후로 책을 읽어본 적이 없는 제가 뒤늦게 엄마가 되고 나서 책을 읽게 된 이유는요. 어, 많은 분들이 엄마라면 공감을 하시겠지만 육아를 하다 보니 정말 답답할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육아서에서는 과연 뭐라고 할까 궁금해서 책을 찾아 읽기 시작했고요. 그 이후에는 심리학 서적에 관심이 생겨서 심리학 책을 또 많이 읽다가 소설, 자기계발서 등으로 뻗어나가면서 독서를 하고 있어요. 사실 제가 책을 읽게 된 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. 어, 육아를 하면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좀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요. 그때는 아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좀 상황들이 좀 겹치면서 복합적으로 많이 좀 힘든 시기였어요. 그때 거의 살고자 무언가를 좀 부여잡는 심정으로 책을 집어들었고 독서에 빠지게 된 것도 있어요. 제 채널에서는요, 독서와 멀었지만 책과 친해질 수 있었던 방법, 그리고 엄마이지만 작가가 될 수 있었던 방법과 어, 육아를 하면서 틈틈이 독서를 하는 엄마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볼 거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읽은 책 중에서 인상 깊었던 책에 대한 소개도 한 번씩 소개, 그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어, 앞으로 꿈꾸는 엄마 작가 티비 영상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